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중국이 완전 억지를 부리고 있어요. 지금 뭐 포브스를 비롯한 여러 매체에서 이란이 러시아의 수호이 35를 대량 도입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중국은 그럴 리가 없다, 그거 뻥이야, 믿지 않는다 해, J-10C 사야지 무슨 소리냐 해 라고 하고 있는데 참 황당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고, 그리고 미국이 이 태평양에 F-35를 탑재하는 항모를 5척을 완성했습니다. 태평양에 5척 F-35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최근 이란이 러시아에서 수호이 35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했다는 보도가 나오자 중국이 멘붕에 빠진 모양입니다. 이미 거래가 체결됐다고 발표된 사안을 놓고 절대 그럴 리가 없다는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데 중국이 이런 짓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2021년 12월 일부 서방 언론들이 이란과 러시아의 100억 달러 규모 무기 거래 계약을 체결을 보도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며 이란은 수호이 35와 같은 전투기를 구매할 리가 없다고 중국 최대 군사 전문 매체인 신랑군사망이 1월 17일 보도했습니다. 신랑군사망은 1990년대 이후에 서방 언론들은 이란이 미그 29, 미그 31, 심지어 투폴레프 22M 백파이어 폭격기까지 구매했다고 반복해서 보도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라며 이번 보도들 역시 출처를 알 수 없는 것으로 전혀 신뢰할 수 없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매체가 이란 수호이 35 도입설을 부정하는 가장 큰 근거는 거래 형태입니다. 매체는 소문에 의하면 이란은 무기 대금을 석유로 지급할 것이라고 하는데 세계 최대의 석유 수출국 중인 하나인 러시아가 이란산 석유를 도입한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다라며 이란이 수호이 35를 도입할 가능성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매체는 또 이란은 노후화된 전투기가 많아 전투기 교체 수요가 큰데 이런 점을 고려하면 값비싼 대형 전투기보다 J-10C가 유리하다라며 J-10C는 여러 면에서 수호이 35보다 더 뛰어나고 기술적으로 진보한 기종임에도 조달 비용과 운용 비용은 수호이 35보다 더 저렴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란의 러시아제 전투기 도입 소식은 러시아와 서방 매체들은 물론 알모니터, 미들이스트 모니터 등 중동 매체들에서도 교차 검증되고 있는 사실인데요. 이미 결정이 난 사안을 뒤집고 어떻게든 J-10을 팔아보려는 중국의 여론전, 어찌 보면 참 뻔뻔하고 어찌 보면 참 안쓰럽습니다. 수호이 35, 지금 러시아가 만든 최강의 4.5세대 전투기다 라고 평가받고 있는 수호이 35인데 이걸 뭐 여러 나라가 도입을 하기로 했다가 특히 뭐 이집트나 알제리나 이런 나라들이 도입하다가 아, 스톱, 우리 안 해. 아, 됐고요. 반품이에요. 취소해요. 이렇게 해서 계약 취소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공중에 붕 떴죠. 왜? 지금 미국이 러시아의 무기를 수입하는 도입한 나라를 전부 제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그 대가로. 그래서 알제리나 이집트가 괜히 제재받을 필요 없죠. 그래서 스톱, 안 살래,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공중에 붕 떴죠. 그걸 이제 이란이 잠깐 그건 우리죠. 우리는 뭐 제재받아도 아무 관계 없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그걸 지금 중국이 그럴 리가 없다. 이란이 아주 이성적인 사람들인데 그런 값비싸고 덩치 큰 전투기 살 리가 없어. 우리 거 살 거야. 라고 하고, 아니 지금 석유 소문 들어보니까 석유를 대금으로 준다고 하는데, 아니 러시아가 석유 받을 리가 없잖아. 지들도 석유 많은데 라는 것이거든요. 아무튼 그냥 뭐 자기네들 정신 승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J-10을 가지고 뭐 F-35 또 라팔, 유로파이터 다 이긴다 라고 하는 이런 희한한 사람들, 중국 사람들 참 희한합니다. J-10은 그냥 파키스탄에만 팔고 그냥 뭐 거기서 말기를 바랍니다. 파키스탄 그 J-10C의 성능은 인도가 라팔을 가지고 한번 검증해주면 되고요. 아무튼 이 이란이 진짜로 수호이 35를 사는지 안 사는지는 나중에 보면 알겠습니다. 이란이나 뭐 러시아나 중국이나 똑같은 나라들입니다. 자, 우리 태평양 지역에, 우리 한반도를 담당하는 이 태평양 지역에 F-35 탑재 항모가 5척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미 해군이 태평양에 F-35 전투기를 실은 항모 4척을 동시에 띄웠습니다. 일부는 서태평양에서 작전 중이고 일부는 작전 배치를 준비 중인데, 점점 늘어가는 스텔스기 탑재 항모 전력에 중국과 북한 꽤나 긴장할 것 같습니다. 미 해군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의 2번 함인 트리폴리함이 현지 시각 1월 11일 동태평양 제3함대 구역 내에서 실시된 F-35B 비행갑판 인증 절차를 마무리하고 복귀했다고 샌디에고 현지 소식통들이 1월 18일 일제히 리포트했습니다. 트리폴리함은 제122 해병 전투 공격 비행대 소속의 F-35B 전투기들과 동태평양에서 처음으로 갑판 자격 인증을 수행했는데요. 이 전투기들은 트리폴리함이 취역한 뒤 처음으로 갑판에서 이착함 절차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2017년 진수되어 2020년 7월 취역한 트리폴리함은 현재 현역함으로 분류되지만 아직 고정익 항공기 운용 인증을 받지 못해서 작전 배치 자격을 취득하지 못한 상태였는데요.
이번 F-35B 인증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트리폴리 함은 올 하반기 작전 배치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만재 배수량 45,700톤의 트리폴리 함은 아메리카 함과 마찬가지로 well deck을 없애고 항공기 운용 능력에 집중한 강습 상륙함인데요. 통상 임무 수행 때는 F-35B 6대와 헬기 25대를 탑재하지만 재해 임무를 수행할 때는 F-35B 20대와 MH-60 2대를 싣고 경항모로 운용될 수 있습니다. 트리폴리 함이 태평양에서 F-35B 운용 플랫폼으로 합류함에 따라서 태평양 함대의 F-35 운용 플랫폼은 칼빈슨, 에이브람 링컨, 아메리카에 이어서 4척으로 늘어나게 됐는데요. 현재 샌디에고에서는 이미 F-35B 운용 인증을 마친 와스프급 8번 함인 마킨 아일랜드 함도 작전 배치를 앞두고 몸을 풀고 있어서 올여름 태평양은 스텔스기를 실은 미국 항모들로 득실될 전망입니다. 5척이 되는 것이죠. 자, 트리폴리 함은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의 2번 함입니다. 아메리카 함은 지금 일본 사세보, 즉 7함대 고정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와스프급 그 강습 상륙함을 대체하는 그 개념인데, 와스프는 뒤에 well deck이 있죠. 그래서 공기 부양정을 이제 LCAC을 들락날락 할 수가 있는 그런 버전인데, 아메리카는 그 well deck을 없앴어요. 그래서 항모 능력에 더 집중을 했고, 상륙 부대들을 이 공기 부양정을 통해서 돌격 상륙시키는 게 아니라 이 헬기를 가지고 그 수직 상륙, 즉 이 강습 상륙하는 뭐 이런 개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평시에 상륙작전 임무를 할 때는 6대의 F-35, 이건 이제 방공작전 하는 것이죠. 그리고 25대의 헬기를 탑재해서 이 헬기에 이제 상륙 병력들을 싣고 공중 강습시켜주는 이런 임무를 맡습니다. 이게 이제 상륙작전 할 때 이야기고, 이제 재해 임무, 요즘처럼 뭐 항행의 자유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F-35를 20대를 싣습니다. 그리고 이 탐색 구조해야 되니까 혹시 조종사 추락하면 구조하고 해야 되니까 MH-60 헬기 2대 싣고 뭐 이렇게 해서 20대의 F-35를 실을 수 있는 그런 항모입니다. 그거 2번 함이 이제 이번에 항공기 갑판 인증을 마치고 이제는 작전 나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 와스프급의 8번 함인 마킨 아일랜드, 이거 뭐 진작에 맞춰서 지금 이제 현재 이렇게 지금 샌디에고 앞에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폴리 지금 마쳤죠. 그래서 F-35B를 탑재하는 게 마킨 아일랜드, 트리폴리, 그리고 지금 사세보에 있는 아메리카, 뭐 이렇게 해서 세 척의 항모가 F-35B, 그리고 에이브람 링컨 지금 뭐 우리 서태평양 구역으로 다 왔죠. 그리고 칼빈슨 지금 동중국해, 남중국해 지역에 지금 작전하고 있죠. 이렇게 두 대의 F-35C를 싣는 정규 항공모함이 또 있고요. 그리고 F-35는 아니지만 SX 강습 상륙함 해리어 전투기 싣고 지금 남중국해 칼빈슨하고 같이 있어요. 그리고 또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 슈퍼호넷 싣고 지금 요코스카에 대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F-35를 싣는 항모가 무려 5대, 5척이죠. 거기다가 슈퍼호넷 전용 항모 로날드 레이건 하나, 그리고 또 지금 해리어 전투기 실은 SX, 이렇게 해서 항모가 7척이 넘는 항모가 이 지역에 득실득실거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게 자꾸 지금 잽을 날리고 있는, 그러면서 미국을 자극하고 있는 북한이 있습니다. 하루 강아지가 이 범띠해에 호랑이에게 자꾸 지금 잽을 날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목덜미 지금 F-35 스텔스기 득실득실하는 이 호랑이들 보내가지고 목덜미 확 물고 한번 흔들어 버리면은 그냥 목뼈 다 부러버리죠, 하루 강아지들. 그래서 지금 북한이 이제 자꾸 미사일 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아닌 것 같다. 정신 바짝 차려라. 그래서 이 2022년 북한의 운명이 결정될 해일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요즘 계속해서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를 통해서 또 시큐리티 뉴스를 통해서 미국 전력들의 증강되는 상황, 그리고 미국의 현지 분위기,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데, 뭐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어마어마하게 격화되는 이런 감정을 북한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전력들이 북한에게 사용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뭐 사용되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 2022년 한반도 역사를 한번 바꾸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항상 우리 군사TV 디펜스 브리핑 시청해 주십시오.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